황산 시장 글로벌 산업 성장의 기반. 황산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? 황산 시장, 업계의 주력 제품 다재다능한 무기산인 황산 H2SO4은 비료, 석유 정제, 금속 가공 및 화학 제조에 널리 사용됩니다. 상업용, 배터리용, 타워형 등 다양한 등급으로 제공되며 모든 산업 분야의 필수적인 제품입니다. 황산의 중요성, 인산비료 생산의 필수, 석유 정제 및 탈황의 필수, 산업용 화학물질의 핵심 투입, 배터리산 및 수처리의 사용, 경제산업 활동 지표, 미래 예측, 황산 시장 성장. 황산 시장 성장 동력, 세계 비료 수요 증가, 산업 및 화학 제조 증가, 금속 가공 및 광업 확장, 청정 연료, 탈황, 수요 증가, 전기차 배터리 및 에너지 저장 장치 사용. 지역별 스냅샷. 북미 시장 선도 기업 약 42.9%, 강력한 화학 기반, 황회수 기술 아시아 태평양 가장 빠른 성장 산업 확장, 비료 소비, 중국 및 인도 주도, 유럽 안정적인 수요, 녹색 규제 및 정유 부문 주도, 중남미 및 중동 아프리카 신흥시장 성장하는 농업 및 산업 인프라, 에피네프린 시장 주요 기업. 미래 트렌드 및 기회, 원소 황 원료로의 전환, 친환경 및 순환 생산 기술, EV 및 배터리 시장의 수요 증가, 산 재활용 및 회수 솔루션, 비료 공장의 통합 생산, 아시아 태평양 및 아프리카 주요 수요 지역.